예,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독자 여러분. 저는 그 처음 방송하게 된 신완진입니다. 예, 제 이름은 뭐 많이 아시는 분들은 없겠지만은 저는 예전에 케이비에스 원 티비에서 한번 뭐 단독으로 오 분 이상 출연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그 한번 정계에 입문해 보도록 예, 국회의원 출마를 고려해 보기도 한 적이 있습니다. 뭐 지금 뭐 저도 뭐 정계 입문하고 현 시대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그 고민과 그 다음에 정세 파악을 하고 있고요. 뭐 특히 우리나라에 대해서는 뭐 현 시대 그 북한 김정은 정권의 핵보장, 그 다음에 이게 핵보장이 자기들의 생존과 관계이기 때문에 쉽게 포기, 포기하지 않고, 가장 큰 문제는 우리 동포 천, 이천만이 자유도 없는 그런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갖다 당연하게 여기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상황을 타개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 이거는 그 전 세계의 문제가 아닌 우리 민족의 최대한의 문제입니다. 저는 이 해결책으로 다, 어, 미국이 즉각적으로 북한에 대해서 현재 제재를 하고 있는데 더 강력한 제재, 뭐냐면 가장 강력한 중국과 중국을 지금 저 북한의 최대 우방이 중국인데 중국하고 지금 무역 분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간단합니다. 중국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너네들이 북한과 단 일 원의 거래도 있으면은 너네들하고 일체의 무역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하는 겁니다. 그러면 과연, 과연 뭐 물론 미국 타격도 있겠지만 미국은 세계적으로 제일 강력한 국가고, 그 다음에 그 자기는 모든 것을 자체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 주변에 중국을 대, 대체할 수 있는 나라가 어, 널려 있습니다. 다만 일부 시, 희귀 자원의 경우 중국의 의존도가 높은 것이 사실이지만 그 밖의 경우에는 뭐 중국하고 결에, 교류를 할 필요도 없고, 저는 교류할, 교류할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중국도 공산, 공산주의자입니다. 공산주의자와 거래하는 것 자체가 공산주의를 옹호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현재 자유, 대한민국의 품에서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희생이 있어야 됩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개인이 그 미국 같은 경우 중국과의 무역 분쟁을, 근데 중국의 아킬레스건이 뭐가 되겠습니까? 미국과의 무역 거래가 끊어진다면은, 그리고 우방과의 거래가 끊어지면 중국 경제는 거의 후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걸 우리는 이용하여 북한 핵 문제를 북미 핵문제를 해결하는데 써야 될 것입니다. 만약에 이래도 뭐 중국이 북한과의 거래를 이어간다면 그건 방법이 있습니다. 이때는 군사 행동에 나서야 됩니다. 그리고 군사 행동에 나섰을 경우에 아직까지는 미국의 군사력이 압도적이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최첨단 무기로 다 핵미사일도 뜨기도 전에 괴멸시킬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좀 더 북한이 잠수함 발사 미사일, 그 다음에 다탄두화 이런 걸 진행하게 된다면 그때는 미국이 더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그겁니다. 왜 미국이 이 사태대로 방치해 왔는가? 이건 미국 대통령들의 독선이고 그리고 방임이며 그리고 직무유기입니다. 직무유기로 이런 직무유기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란 같은 경우도 이란이 핵무기를 가지려 하겠습니다. 이것은 인류 평화를 위해서 절대적으로 이거는 막아야 됩니다. 핵무기가, 물론 핵무기 가진 사람 입장에서는 그 상당히 그 좋은 점이 많습니다. 만약 우리나라도 핵무기를 가진다면 하나의 큰 장점이 되겠지만 상대방의 국가나 전세계 평화를 위해서는 절대로 좋은 적이, 좋은 점이 없습니다. 저는 주장하는 것은 앞으로 향후 십 년 이내에 전 세계 핵무기는 유엔 관할에 보관하게 되고 그 이후에는 완전 폐기를 위해서 다 협정을 맺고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세계는 항상 그 핵 전쟁의 위험에 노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에, 저도 상당히 그 두려움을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만 북한이 핵무기를 가졌을 때 그거 더군다나 북한은 일 인 독재 정권입니다. 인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 독재의 나라, 그리고 그런 그, 그 정권 하에 걔들이 그 핵무기를 가진다는 것은 독재자의 손에 칼을 준 거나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모두 다 단결해야 됩니다. 이상으로 제일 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